제가 오른다고 말씀드렸죠. 트럼프 일가도 사들인 코인이 뭐다? 에테나. 지금 에테나 코인이 최근에 엄청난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다가 떨어지고 거래량도 많이 줄었다 보니까 이거 이제 상승 끝났다, 조정이 시작됐다, 팔아야 된다, 뭐 이런 쓸데없는 소리들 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에테나 코인은 오를 수밖에 없는 모멘텀들이 있고 지금 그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공개가 되고 있지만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게 오히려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로 7월 11일부터 상장했을 때부터 저는 차 바꾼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걸 예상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거의 전재산, 사실 전재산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많은 돈을 투자했고 수익 대박을 봐버렸습니다. 자, 두 번째로 7월 28일 신고가 달성 대박 났지만 진짜 상승은 지금부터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의 900원대 가까이 올라갔을 때 진짜 상승 여기서 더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떨어졌다. 제가 거짓말한 게 아니고 지금 트럼프 일가도 사들인 만큼 한 번의 상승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개미 털면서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에테나 코인은 4일 동안 8,300만 토큰을 매입하면서 buyback 프로그램도 순항 중인데요. 자, 트럼프 일가가 사모은 이유, 그리고 지금 충분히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자, 첫 번째로 방금 보여드렸던 트럼프 일가가 사들였는데 무려 62억 원어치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팔지 않았죠. 이게 최고점이었다면 팔았을 텐데 팔지 않았다. 오히려 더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무슨 얘기냐? 여기도 저점이다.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죠. 아직 많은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lockup 해제 일정이 기관을 상대로 공식 일정 발표가 됐는데 우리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해당 자료를 볼 수가 없습니다만, 제가 누굽니까? 직접 에테나 코인에 숨겨진 재단이 준비했던 자료, 언제 lockup이 풀리고 어디서 누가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직접 여기 표로 그리고 그래프로 보여드릴 수 있지만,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임팩트가 큰 게 바로 누가 뭐라 해도 금액이겠죠. 현재 금액부터 lockup 해제 후 어디까지 매물을 올려서 어디서 매도하고 어디서 떨어뜨릴 것인지, 상승과 하락, 추천, 매도가 전부 다 정리되어 있었고, 이 자료는 기관을 상대로 공개가 되지만 제가 해당 자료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쯤에서 lockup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렇게 공식이긴 하지만 비공식에 가까운 재료이기 때문에 해당 일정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까지 모두 삭제될 수가 있어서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에테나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리려고 하니까 해당 자료 필요하신 분들 100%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에테나라고 남겨주시고 받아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라고 생각하고 있고 받아봤는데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 알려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료 받아보고 뭔 소리 개소리 하지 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자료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그럴 일 없다라고 자신하고 있고, 지금 불장에 또 단기 조정이 몇 번씩 들어갔었다 보니까 파동이 심한 코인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멘토가 직접 되어드릴 테니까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고, 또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역대급 이벤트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이벤트 준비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년 전 피자 두 판 값으로 비트코인 10,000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1조 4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2010년 피자 두 판 거래 후 14년이 지났는데 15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2만원, 그리고 비싸봐야 3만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2만원, 고작 3만원, 푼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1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290만원, 이것도 물론 좀 큰 돈이긴 하지만 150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바꾼 트레이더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는 290만원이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 19,000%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19,000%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88만 4,400%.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3천만 원이 30억 코인 대박. 물론 3천만 원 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30억이라는 어쩌면 꿈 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30 파이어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밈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가 4,700배라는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 초, 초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고요. 또 90% 상승, 20% 상승, 165% 상승, 83% 상승, 그리고 104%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20%부터 150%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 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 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 코인 추천드렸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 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분, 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됐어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